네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오늘은 시월 사일 어, 금요일 아침입니다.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이렇게 한번 춤을 조금 위 상체죠. 상체 춤을 한번 춰보십시오. 그냥 얼굴에 미소가 생깁니다. 여러분 한번 따라만 해보십시오. 자, 하기 전에 저희 긍정확언 하기 전에 어, 고전이 답했다. 마땅히 살아야 할 삶에 대하여. 여러분 어, 생각의 차이입니다. 어, 나만 그런 게 아니다. 오십이 세인 내 친구들 역시 여전히 철없고 어리고 에너지가 넘친다. 스스로 늙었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다. 세상이 그렇게 변했다. 이 변화를 따라잡아야 한다. 어, 오십이 세면 뭔가 시작하기에 심지어 어, 이른 나이다. 여러분 지금 오십 세가 넘었는데도 뭐 새롭게 시작하라고 지금 계속 얘기해주고 있습니다. 지금 옛날에 비해서 지금은 옛날에 수명이 사십 세, 오십 세까지였다면 그때 오십일이면 이제 완전히 늙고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백 년 전에 그랬다고 했죠. 근데 지금은 백 세 시대이기 때문에 오십 세라고 하면 절반인 거죠. 지금 뭐든지 하면 할 수 있는 겁니다. 절반, 스물, 그때로 치면 스물여섯 살인 거죠. 이십 년 전에 오십일 원이 무엇인가, 무언가 시작하기에 너무 늦었어요 라고 말하는 순간 이미 늙어버린 사람이 된 것이다. 몸이 느려진다고 정신도 느려지는 게 아니다. 박경리 선생을 보라. 오히려 암수술 후에 어쩌면 수술 전보다 더 젊어진 싱싱한 정신력으로 투지를 불태우며 토지를 쓰지 않았는가. 몸의 문제가 아니다. 정신의 문제다. 정신이 젊어야 한다. 여러분 몸이 늙었다고 느려졌다고 탓하지 마십시오. 어, 정신이 젊다면 여전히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. 정신이 젊다는 것은 창의적인 생각이 봄날 새싹 돋듯이, 돋듯이 무수하게 쏟아나는 것이다. 고전을 읽고 고전에 대한 글을 쓰는 요즘 내가 정신, 내 정신은 어린아이처럼 즐거운 호기심과 신기한 상상이 흘러넘친다. 그냥 멍하게 세월을 따라가면 늙는다. 고전을 읽기는 세월이 역행하는 것이다. 심지어 시간을 지배할 수 있다. 어, 수천 년의 지혜가 고스란히 압축, 압축된 고전의, 고전은 수십 년 동안 경험을 통해 알 수밖에 없는 지혜를 한 권의 책으로 알려준다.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, 할 때 경험을 쌓이면 점점 일이 완성하는 시간이 단축된다. 고전을 통해 삶을 완성하는 비밀을 미리 익힌다면 서투른 삶의 시간을 건너뛰고 바로 능숙한 삶을 살 수 있다. 이게 바로 고전을 통해 시간을 압축하는 기술이다. 난 요즘 고전을 읽을수록 점점 점차 젊어짐을 느낀다. 남들보다 빠른 시간 안에 일을 완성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겨서다. 남들이 두 시간 만에 할 수 있는 일을 고전을, 고전의 지혜를 통해 한 시간 만에 해낸다면 남들에게 남은 인생 오십 년이 내게는 백 년처럼 주어지기 때문이다. 여러분, 어, 이렇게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, 어, 활용하는 고전을 읽-, 읽으면서 점점 젊어진다. 고전은 오래되고 낡은 것이 아니다. 영화 속에서나 보던 타임머신을 실제 삶에서 실행할 수 있는 게 바로 고전이다. 여러분, 고전, 뭐 돈키호테, 데미안 뭐 이런 게 고전이죠. 근데 그런 거는 고전이지만 소설이지만 그 안에 철학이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다음에 나오는 게 철학인데, 어, 제도, 물건, 제도, 철학 이거 나오는데 그거는 또 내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. 첫 번째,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. 세 번째, 나는 매일 팔굽혀펴기 오십 회 이상 했다. 네 번째, 나는 네보시 자격증 합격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다. 다섯 번째, 나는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전설을 남았고 베스트셀러 작가, 베스트 강연자가 되었다. 여섯 번째, 나는 따릉이 자전, 따릉이 만물상의 사장이 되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윤택하게 해줘서 주변에 있는 물, 물건들, 뭐 수전, 형광등, 엘이디 교체 등을 통해서, 어, 윤택하게 해주고 나도 그것을 통해 행복감을 느꼈다. 그 안에서, 어, 아까, 어, 책을, 책의 어떤 아이디어를 얻어서, 어, 이것들을, 어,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렸을 때 그들도 같이 그것을 행복하게 느꼈다. 어, 이것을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즐거운 하루 보내시는데, 어, 고전을 통해서 시간을 압축해서 한 시간, 보통 때 같으면 두 시간에 할 일을 한 시간으로 압축해서 한번 해보시는 집중력과 그 정신력을 한번 키워보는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즐거운 하루 되세요. 안녕히 계세요.